오늘 끝내야 돼요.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크리스마스네요. 제 길. 씨가 부를 곡인데 오늘 미팅을 하나 앞에 했는데 그게 끝나고는 이제 시간이 조금 남아요. 오늘은 스케줄 다 뺐거든요. 제가 얼마 전에 가사 의뢰를 하나 받은 게 있는데 집에서 이렇게 하려니까 뭔가 정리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가사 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딘가 드라이브를 떠나보려고 합니다. 외곽으로 가려고요, 멀리. 파주 헤이리 마을에 좋은 카페가 많다고 해서 그곳에 갈 건데요. 가서 오늘은 기필코 가사를 완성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끝내야 돼요. 가봅시다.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사진을 보니까 혼자서 뭔가를 하기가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혼자 밥도 해결할 수 있어요. <laughs> 맛있겠다. 음악도 제 스타일이군요. 되게 넓다. 저 방에 가서 해야겠다. 크리스마스네요. 제 길. 예쁘죠? 제 자리는 여기. 써봐야지. 선인장도 너무 귀여워요. 길다. 케냐 에일을 시켰는데 커피가 너무 맛있어요. 커피잔이 예쁘거나 하진 않은데 맛있어요. 여기 공간도 너무 좋고 제 가사를 써보도록 할 거예요. 뭔가 위로가 되는 그런 음악들을 쓰고 싶은데 오늘 제가 진짜 기똥찬 꿈을 꿨어요. 총에 맞아서 죽는 꿈을 꿨는데 총에 맞아서 죽고 그리고 막 창에 막 이렇게 막 여기저기 몸 여기저기를 막 뚫려서 박제가 됐거든요, 꿈속에서. 근데 그게 이제 아침에 너무 기분이 안 좋아서 찾아보니까 되게 좋은 꿈이라고 하더라고요. 좋은 작품이 나오는 꿈이라고. 그래서 오늘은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오늘 무조건 써야 돼요, 저. 이제 작업해볼게요. 100% 마음에 드는 건 아닌데 지금 이렇게 컨셉으로 써봤는데요. 그래도 성과가 있네요.
역시 나와야 되는 것 같아요. 어느덧 밤이 됐죠? 어제 집중하느라고 영상 찍을 생각을 못했는데 약간 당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뭔가 단 걸 먹고 싶어서 새로운 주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제가 좋아하는 바닐라 라떼를 마시려고 했는데 근데 되게 좋은 원두로 드립을 지금 직원들끼리 마시려고 하는데 제 것도 넣어주시네요. 따뜻해. 신난다. 그럼 계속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잠은 다 잤고 이게 소금 들어가는 거 괜찮아요. 브이로그 잘 사용하고 오늘 진짜 오래 너무 좋겠어요. 오늘 끝내야 돼. 그렇게 안 자고 싶어요.
바닐라 라떼 드리겠습니다.
네. 잔이 예쁘네요.
드립 하나에
엄청 달다. 너무 단데? 요즘에 얼굴에 뾰루지가 너무 많이 나서 오늘 피부과 갔다 왔거든요. 피부과 갔다 왔는데 확실히 돈을 써야 하는 것 같습니다. 뾰루지도 많이 가라앉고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좀 써볼 걸 이렇게 새로 다시 처음부터 쓰려면 소재를 메모하는 습관을 들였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써져요. 이게 습관처럼. 이만큼 샀어요. 짠! 안 보여줄 거야. 제가 혼자 이렇게 조용히 뭔가 얘기하고 있었더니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봐요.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한 개만 더 써보고 까지 쓰고 집에 돌아갈 거예요. 집에 가서 조금 컨택을 하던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한번 들어보던지 더 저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만족스러운 하루였던 걸로. 그럼 이제 집에 갈 때
Pack and get dressed.
네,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얼른 집에 가려고. 제가 좋아하는 밤 드라이빙 음악과 함께. 차가 생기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이렇게 훌쩍 갔다 올 수 있고, 저는 드라이브 하면서 이렇게 노래 들으면서 생각이 정리가 잘 돼가지고 그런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생각해보면 유일한 취미가 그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오늘 근데 진짜 너무 춥네요. 어제 밤에 집에 들어와서 가사를 조금 더 이렇게 자면서 정리를 하고 드디어 가사를 보낼 거예요. 정리만 조금 해가지고. 가사를 3개를 썼는데 위로가 되는 걸 쓰고 싶었는데 곡 분위기가 또 약간 우울하고 쓸쓸하고 그래서 그냥 그런 상상이 되는 가사를 썼는데, 자, 여러분 할 얘기를 기대해봅시다. 화이팅! 지금 카톡을 날리려고요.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습니다, 여러분. 오예! 내 손을 떠났어. 또 오늘 첫눈이 왔어요. 저는 또 일하러 가야 돼요. 아, 힘들어. 가사와의 지겨운 전쟁은 끝. 오늘은 조금 밝은 노래 가사, 좀 사랑을 시작하는 두근두근 설레이는 그런 감정을 쓰면 어울릴 것 같아요, 노래가. 그래서 아직 아침 먹기가 전인데 일어나자마자 작업을 해보고 있습니다.
Want you here across the room.
어떤 식으로 작업을 하냐면 가이드 가사라는 게 와요. 사실은 여기가
Be mine, 하나 두개 my way.
듣자마자 사비를 썼거든요. 어저께.
Talk about you.
이게 Talk About You 같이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Talk About You를 하면 너무 잘 붙겠다. 또 저는 노래하는 사람 입장에서 쓰다 보니까 멜로디를 부를 때 가사가 걸리면 안 되거든요. 노래 부르기가 편하고 그 멜로디가 이렇게 잘 흘러갈 수 있게끔 발음을 선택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근데 그럴 경우에는 이제 가이드 가사가 왔을 때 그냥 그 멜로디를 쓰면서 편하게 나온 발음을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 발음에서 힌트를 얻어서 가기도 하고, 아니면 전체적인 곡 분위기를 보고서는 이제 떠오르는 이미지를 가지고 스토리텔링을 하기도 하거든요. 저는 바비킴 씨가 부를 곡인데 이제 가수를 생각해야 되잖아요. 뭔가 오빠가 사랑하는 여자를 위해서 꽃다발을 하나를 들고 이렇게 어딘가를 설레게 가는 그런 상상이 됐어요. 그래서 그런 내용을 담을 건데, 사비에서 처음이 Talk about you 이거니까 왠지 왜 사랑에 빠지면 그 주변의 모든 사람들한테 나도 모르게 그 사람 얘기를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근데 남자들은 안 그런 경우도 있나요? 아무튼 그 사람에 대한 얘기를 막 하는데 그런 모습, 진짜 사랑에 빠지면은 막 뭘 하건 뭘 어딜 가건 뭔가 생각이 연관지어 자꾸 나잖아요. 종일 생각을 하니까. 그런 내용을 쓰면 좋겠다 해서 사비를 그렇게 쓰기로 했어요. 또 부탁을 받아서 한번 그냥 드러나 볼까, 일단 쉬니까 내일 종일 써야겠다 하고서는 딱 열었는데 열자마자 사비가 가사가 막 떠올라서, 아, 여기서 사비라는 것은 음악하는 사람들이 약간 은어처럼 쓰는 건데요. 후렴 부분 있잖아요. 그 음악의 캐릭터가 되는 후렴 부분을 사비라고 표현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 후렴 부분을 확 다 써버렸어요. 어제 자기 전에 한 5분 만에. 그래서 이제 앞뒤에 verse 가사를 완성을 하면 되는데, 어딘가 가서 가는 길, 그리고 이 자리에서는 만나서 그 여자를 딱 봤을 때의 느낌, 이런 걸 표현해 보려고 합니다. 저번에 제가 괴로워하면서 쓴 가사 있잖아요. 그거가 반응이 좋아서 또 받았어요. 너무 재밌고 신나요. 아무튼 그럼 계속 이어서 킵 고잉.
I want your love and me.
이렇게 바로 생각이 나지 않을 때는 그 음절에 맞춰서 찍찍찍 찍찍찍찍 이렇게 그어놔요. 가사 음절에 맞춰서. 그리고 패스! <laughs> 뒷가사가 생각나면 이렇게 연결시키는 경우도 많아요.
Talking about you. I want your love and be mine. I want every night and day. Not knowing what to do.
여기 다 썼지롱. 나 세 줄만 쓰면 끝나는 것 같은데요? 저는 프리랜서니까요. 제 거면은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겠는데 이게 또 니즈에 맞춰서 해야 되는 필요가 채택이 돼야 되기 때문에 경쟁. 그래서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 가수와 부를 가수의 이미지와 제가 생각하는 그런 이미지와 방향성을 잡으면서 어느 정도 맞춰서 써야 되니까 재밌어요! 엄청 잘 나올 것 같아요. 한 줄 한 줄! 베이비. 아! 끝! 다 썼습니다, 여러분. 신나게 다 썼습니다. 저번 거랑 뭔가 이렇게 사람이 좀 다르죠? 음악 타는 것 같아요. 음악 타는 거. 저번 거 너무 이렇게 쓸쓸하고 우울해가지고 세상 쓸쓸하고 그랬어요. 이거는 노래가 너무 이렇게 벅차고 설레이니까 기분이 좀 설레이고 저도 벅차고 그런 것 같아요. 느낌이 좋아요. 뭔가 듣자마자 바로 쓴 곡이어서 그런 가사는 잘 되더라고요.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 밥 먹자!